4일 오후 2시 45분 체포 영장에 의해서 체포합니다.
Баланың ата анасынан кешірім сұраймын. Мен Қазақстаннан.
한국말 하실 줄 아시잖아요. 한국말 하실 줄 아시잖아요.
Я сам добровольно. Я хочу извиниться перед родителями. Простите меня.
말 좀 통역 좀 간략하게 해주시죠.
간단하게라도 부탁드립니다. 미안하다고 한 건가요?
피의자가 한국에 오게 된, 자수하게 된 계기가 저희 경찰청, 법무부, 외교부 다각적인 노력을 통해서 계속 피의자를 설득을 시켰습니다. 그래서 피의자가 결국에는 자수하게 되었습니다.
그 누나가 한국에 있어서 그랬다는.
예, 누나도 한국에 있어서 좀 심적으로 자기가 누나도 요 사건 계기로 이제 불법 체류자가 밝혀져서 지금 법무부의 보호 상태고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부담을 많이 느낀 것 같습니다.
Өз еркімнен келдім кешірім сұрауға.
사고 내고 아이가 크게 다쳤다는 거 인지하셨나요?
В дальнейшем хочу на встречу. Я хочу извиниться перед родителями.
Бежал, я испугался просто.
이제 못 갑니다.
예, 여기서는 여기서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기서 그만하세요, 이제. 그만하세요.